와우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이제 구독자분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제 이 잘못된 건강 상식에 대해서 조금 이제 댓글을 추려서 이제 조금 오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질문. 밤에 먹으면 더 살이 찌나요? 이제 24시간으로 마감하는 삶을 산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죠. 이제 뭐 물질 대사가 이제 밤 12시에 멈췄다가 이제 오전 8시에 다시 시작되면 가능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인간은 이제 죽어야 마감이 되니까 <laughs> 이제 물질 대사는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사실 살찌는 것에 있어서 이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언제 먹느냐보다는 이 먹는 총량이 가장 중요합니다, 여러분. 뭐 물론 이럴 수는 있어요. 뭐 이제 오후 6시에 마지막 식사를 하고 이 오전 8시에 몸무게를 재던 사람이 이제 자정에 식사를 하고 이 오전 8시에 몸무게를 잰다면 이 살이 더 찐다고 이제 좀 착각할 수는 있겠죠. 근데 여기서 몸무게가 증가했다는 게 이제 살이 더 찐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아직 소화가 안 된 음식물 무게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밤에 먹어서 뭐 살이 더 찌는 게 아니라 이제 밤에 먹어서 이 음식이 아직 아침까지 소화되고 있어서 이 몸무게가 더 나가 보이는 거예요. 이 살찌는 거는 뭐 이제 많이 먹어서 그런 겁니다. 아무튼. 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질문, 금연을 하면 살이 찐다. 근데 뭐 이제 틀린 말은 아닙니다. 이제 니코틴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이 니코틴은 이 도파민 분비에 이제 관여하는 물질인데, 그러니까 이제 기분을 좋게 해주는 물질이란 말이죠. 근데 이제 이게 양이 줄어들게 되면 이 보상 심리로 이제 다른 걸로 기분 좋게 해준 걸 찾게 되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이제 먹는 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. 뭐 이제 케이크나 이 달달한 초콜릿, 이 콜라 등 먹으면 기분 좋아지는 걸 계속 찾게 되는 거죠. 뭐 담배 대신에. 그래서 이제 금연하면 살이 찐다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. 쉽게 말하자면 이제 뭐 식욕 촉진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제 근데 이제 담배가 뭐 이제 게임으로 또 전환될 수가 있겠죠. 롤처럼. 자, 세 번째 질문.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 피부 탄력이 떨어진다. 이제 뭐 다들 알다시피 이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굉장히 위험합니다. 당연히 이제 피부 탄력에도 악영향을 주겠죠. 일단 근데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이 신체는 이제 영양실조 상태가 되는데, 이제 영양실조 상태가 되면 우리 몸의 대사도 당연히 줄어들게 되고, 당연히 이제 새로운 세포들도 이렇게 새로운 세포들도 생성되는 게 상당히 줄어들고 늦어지게 되는 거예요. 우리 몸은 이제 항상 젊은 세포들이 이렇게 생기고 이제 늙은 세포들이 이제 이 늙은 세포들이 죽으면서 이 노화를 억제하는 건데, 이 젊은 세포들이 잘 안 생기고 이렇게 늙은 세포들만 남게 된다는 겁니다. 즉 엄청 노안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TV에서 막 이제 한순간에 엄청 뺀 연예인들이 엄청 늙어 보이게 되는 거예요. 실제로 이제 노화에 강력한 영향을 주게 되는 거거든요. 뭐 다들 예쁘고 멋진 몸, 이 건강한 몸을 만들려고 다이어트를 하는 건데, 이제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다가 이 노안이 되면 뭐 이제 <laughs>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겠죠. 자, 네 번째, 이 살이 빠져도 셀룰라이트는 남는다.
자, 이건 이제 셀룰라이트에 대한 설명부터 좀 간단하게 해드릴 필요가 있어서 이제 이렇게 그림을 좀 대충 그려봤는데, 이 셀룰라이트는 일단 이제 단순히 지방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예, 이 지방에 이제 노폐물이랑 체액이 섞여서 생긴 변형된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자, 일단 여기 검은색이 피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 파란색이 일반 지방, 이 빨간색이 우리 이제 노폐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막 뒤죽박죽 엉켜가지고 생긴, 뒤죽박죽 엉켜가지고 생긴 게 셀룰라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즉 이렇게 뒤죽박죽 엉켜서 생겼기 때문에 분해가 어렵다라는 거예요. 좀 쉽게 말하자면 뭐 에너지를 현금이라고 가정하면 이 지방은 에너지를 저장해둔 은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셀룰라이트는 세뱃돈 맡아준다고 가져간 엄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당연히 돌려받기가 어렵겠죠. 네. 실제로 이제 셀룰라이트는 외과적인 치료, 그러니까 수술적인 치료 외에는 치료가 어렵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고도 비만이셨던 분들이 살 빼고 남는 살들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, 이건 이제 피부가 늘어난 거라서 이것도 수술밖에 답이 없어요. 네. 이 지방량이 많아지면서 이 피부가 마치 엄청나게 늘어난 고무줄처럼 되는 거거든요. 네. 이 고무줄을 엄청 늘렸다가 놓으면 이 엄청 늘렸을 때보다는 당연히 줄어들기는 하는데 이 원래대로 돌아오진 않겠죠. 이 마찬가지로 고도 비만 때 늘어난 살들도 이 어느 정도 줄어들긴 해도 이 원래대로 돌아오진 못합니다. 이 탄력이라는 게 이제 원래 한계치를 넘어서면 확 떨어지게 된단 말이에요. 자, 다섯 번째 질문. 이 굶는 다이어트라면 탈모가 생긴다. 네, 당연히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섭취량을 줄이면 이 줄인 만큼 이제 대사량도 줄이게 됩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이제 2000칼로리를 먹던 사람이 이 1000칼로리를 먹으면 이 1000칼로리만큼 빠지는 게 아니라 이제 대사량이 1000칼로리에 맞춰서 확 줄어들게 되면서 실제로는 몇백 칼로리만 빠지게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줄어든 대사량은 어디에서 온 거냐면 이제 바로 머리카락입니다. 뭐 이제 머리카락이 아니라 뭐 손톱이 될 수도 있고 이 성기능이 될 수도 있어요. 아무튼 생존에 필수적이지 않은 기능들에서 이 전부 빼오는 거죠. 그게 이제 머리카락이 되면 이 탈모가 되는 거고, 이제 성기능이 되면 뭐 이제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 다이어트하는 선수 중에 이 성욕이 있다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것도 이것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네. 자, 살 빼면 뱃살이 제일 마지막에 빠진다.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은 가슴이 제일 먼저 빠진다. 이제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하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뱃살이 제일 먼저 빠집니다. 왜냐면 이제 뱃살이 많은 사람들은 이 내장 지방이 많은데 이게 내장 지방의 경우 피하 지방에 비해서 굉장히 에너지 통로가 크거든요. 쉽게 말하자면 이제 뭐 내장 지방은 이제 간편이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이제 바로바로 쓰기 편한 구조라서 이 몸에서도 지방이 필요할 때면 이 내장 지방을 많이 가져다 쓰거든요.
그래서 이제 운동하면 내장 지방이 굉장히 빨리 빠지게 되는 거죠. 반대로 이제 피하 지방은 조금 이제 유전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해요. 피하 지방은 이 선천적으로 다 사이즈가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뱃살이 혹은 가슴에 피하 지방이 많고, 이 어떤 사람은 뭐 얼굴이나 이제 뭐 허벅지에 피하 지방이 많아요. 그리고 이제 살을 빼면 상대적으로 피하 지방이 적었던 부위가 우선적으로 많이 빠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. 이제 1리터 물 가득 들어있는 통에서 200ml 이제 빼는 거랑 이 300ml 들어있는 통에서 200ml 빼는 거랑 당연히 300ml 들어있는 통에서 빼는 게 훨씬 많이 뺀 것처럼 보이는 거랑 똑같은 원리예요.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은 살을 빼면 가슴이 가장 먼저 빠지는 것 같다고도 하고, 어떤 사람들은 이 얼굴살이 제일 먼저 빠지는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. 현실은 이제 가슴이 먼저 빠지는 사람은 가슴에 피하 지방이 선천적으로 적었던 거고, 이 얼굴 지방이 먼저 빠지는 사람도 얼굴에 피하 지방이 선천적으로 적었던 거죠. 이 지방은 이제 균등하게 빠집니다. 단지 상대적으로 더 빠지거나 덜 빠지게 보일 뿐이죠. 뭐 이제 보통 서양인 여성들이 이 가슴에 체지방이 많은 편이라서 이 다이어트를 했을 때 이 사이즈가 줄어드는 속도도 동양인 여성들에 비해 느리다곤 하더라고요. 네. 자, 아무튼 다들 많이 궁금해 하셨을 텐데 이제 오늘 컨텐츠를 통해서 조금 많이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외에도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위주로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았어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
요호호!